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다공증 관련해서 일반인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내용들에 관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관련해서 전문가 분들께 질의응답을 좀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대병원 내분비내과의 정윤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주대병원 가정의학과의 김범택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 보라매병원 신경외과 척추 파트를 진료하고 있는 박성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예방의학교실의 대학원생 신유경입니다. 오늘 저는 사회를 맡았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골다공증은 어떤 거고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골다공증은 뼈에서요, 칼슘이라든가 인 같은 미네랄이 빠져나와 가지고요, 뼈가 약해지는 병입니다. 대개 생기는 원인은 제일 흔한 거는 이런 것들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해주는 여성 호르몬이라든가 다른 호르몬들이 떨어지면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연세가 드신 분들 또 폐경 후에 많이 생기게 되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다른 질환들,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뭐 갑상선 호르몬이 올라간다든가 또는 어, 약물 같은 것들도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골다공증이 의심되는 증상이 따로 있나요? 만약에 병원에 가지 않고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골다공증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골다공증은 사실은 부러질 때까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엑스레이를 찍는다고 하더라도 골다공증이 있을 정도가 되시려 그러면은 뼈에서 칼슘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나가신 다음에야 이제 알게 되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골다공증을 좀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도 키가 좀 주는 거? 그런 걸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젊어서보다도 키가 좀 많이 줄었다, 특히 사 센티미터 이상 줄었다 그러면은 골다공증을 좀 강력하게 좀 의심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또 골다공증은 이제 대개는 유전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머님이 골다공증이 있으시다 그러면 자녀분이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으십니다.
골다공증을 알아보기 위해서 최적의 검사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검사를 받으면 좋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골다공증은 뼈에서 미네랄이 많이 빠져나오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그 미네랄량을 재는 검사가 있어요. 이중 에너지 흡수 계측법이라고 하는 검사가 있는데요. 병원에 가시면 이만큼 큰 테이블에 올라가셔가지고 누워서 그 뼈에 있는 미네랄량을 재는 검사입니다. 그거를 좀 저희가 쉽게 요번에 엑스레이만 가지고도 저희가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방법으로 이렇게 누워서 촬영을 해야만 척추나 대퇴 골밀도를 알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단순 엑스선, 그러니까 허리에 일반 엑스레이를 찍고도 골다공증을 어느 정도 어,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그럼 골다공증이 어, 가장 심한 부위가 어디일지 궁금합니다.
한국인은요, 허리, 그러니까 요추라고 하는데 척추 허리 쪽에 해당하는 뼈가 다섯 개가 있는데 그 부위가 가장 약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 다 척추 압박골절이 가장 흔하고 또 허리뼈가 약해지는 경향이 한국인은 뚜렷합니다.
네, 그러면 저체중, 고체중, 체중에 따라서 골다공증이 심해질 수도 있나요?
있죠. 우선 고체중은, 그러니까 좀 비만한 것은 골밀도에 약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중이 걸리거든요. 무게라는 것이 뼈에 압력이 가해져서 뼈가 튼튼해지게 되는데, 저체중, 마른 체형일 때는 뼈에 뭔가 스트렝스, 그러니까 힘이 가해지지 않다 보니까 뼈가 약해지죠. 그래서 특히 마르고 좀 호리호리한 체격의 분들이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면서 뼈의 밀도가 낮아지게 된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아까 김범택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노화가 되면서 어, 뼈가 이렇게 녹아내리는 게 많습니다. 뼈가 새로 생기는 거는 좀 적고 뼈가 빨리 흡수가 되죠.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어, 여성 호르몬 결핍, 즉 폐경이라고 하는 아주 급격한 변화가 오고, 남성도 서서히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복합이 돼서 골다공증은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남녀 성별에 따라서 골다공증의 유병률이 다를까요?
네, 사실 남자하고 여자분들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폐경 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다공증의 유병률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십 세 이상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여성 호르몬이 뼈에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윤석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뼈가 녹아내리는 것을 막아주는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없어지게 되면서 급격하게 여자분들은 뼈가 녹아내려가는 작용이 있는 반면에 남자분들은 연세가 드셔도 남성 호르몬이 어느 정도 뼈가 녹아내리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훨씬 적게 됩니다.
저희가 몸에 뼈가 없는 데가 없잖아요. 특히 이제 허리나 손목, 이제 고관절에만 골다공증이 잘 나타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골다공증은 당뇨와 똑같이 전신적인 뼈에 영향을 미치는 거라서 어느 특정 부위가 골다공증이 더 잘 나타나기보다는 어느 특정 부위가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골절이 잘 유발되는 걸 따져서 그런 부위를 골다공증이 있는 여부를 측정을 하기 위한 것 뿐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위 척추뼈 골절일 경우하고 고관절뼈 골절일 경우에 사망률이 많이 증가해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모든 부위에 다 동일하게 골다공증이 나올 수 측정될 수 있지만 특히 골절 후에 아주 위험한 부위인 척추와 고관절 부위를 특히 측정을 해서 그런 부위의 골밀도 검사 결과를 가지고 골다공증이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부위가 더 잘 나타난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고관절, 즉 대퇴 부위는 일단 골절이 되면 걷기가 어려워지시는, 활동이 부족하게 되면서 근육이 더 약화되고 어, 뭔가 생활에 상당한 불편함을 겪게 되고요. 또 척추가 골절이 되면 이 허리뼈가 골절되면서 압박이 되면서 이렇게 약간 체형이 구부러집니다. 그러면 폐활량 이게 줄어들고 폐 가래 같은 게 잘 배출이 안 되면서 폐렴이 잘 생기게 되죠. 어, 그 밖에도 뭐 욕창이 자주 생긴다든지 혈전증, 그러니까 잘 못 걷고 못 움직이니까 이 피가 굳으면서 혈전 같은 게 잘 생기거든요. 골절 자체로 사망한다, 돌아가신다 이거보다는 골절과 관련된 이 차적인 합병증으로 어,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골절이 생기면 고관절 골절인 경우에 남자분들은 일 년 이내에 이십이 퍼센트가 돌아가시게 되고 여자분들은 십칠 퍼센트가 돌아가십니다. 골절은 단순하게, 어, 불편한 병이 아니고 사람이 죽는 병입니다.
거의 암 수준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성분들이 유방암을 굉장히 두려워하시거든요. 근데 유방암도 일 년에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 안 됩니다. 지금 고관절 골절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내에 다섯 분 중에 한 분이 사망을 하신다는 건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죠.
고관절 골절이 되면 정상인에 비해서 사망률이 열한 배 올라가고요.
어...
척추 골절이 되면 다섯 배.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어, 부러진 뼈는 새로 자란다고 하던데, 그럼 새로 자란 뼈가 아무래도 새로 생긴 뼈다 보니까 다른 부위보다 밀도가 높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 번 부러지면 다 뼈가 다 튼튼해지면 좋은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는 않고요. 골절이 없다 하더라도 몸에 있는 뼈는 십 년 주기로 허물을 벗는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골절된 부위는 처음에 아물 때 되게 단단한 형태로 아물다가 주변 뼈와 동일한 모양으로 바뀝니다. 초기에 봤을 경우에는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다 리모델링 완치가 되면 꼭 부러진 부위가 밀도가 높다고 할 수는 없고요. 물론 그분이 이제 부러진 다음에 운동도 열심히 잘 아물면 그, 그 부러진 부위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다 뼈가 더 좋아질 수 있겠죠.
지금까지 골다공증 관련해서 세 분 교수님 이야기 들어봤고요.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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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